에서 똥겜 하지 말자고 빌었냐 나와 이색.
극혐 라노벨 월드컵. 아, 아 라노벨 제목 월드컵.
어, 느새부터 게임.
이거 한번 해볼까? 음.
감사합니다.
자,
Thank you 気持ち. 앙 気持ち.
아니 십덕이 아니라 극혐인 걸 선택하는 거 아니에요. 예?
감사합니다. Thank you 気持ち. 앙 気持ち.
안녕하세요. 아, 잠깐만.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그래서 자동게임이 떡상하는 거야 기적의 검.
우왁굳입니다. 그니까 자, 오늘 <laughs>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임은 컨텐츠는 가장 극혐인 라노벨 제목 월드컵이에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좋은 걸 고르는 게 아니라 극혐인 걸 고르는 거예요. 음. 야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라노벨이 정확한 뜻이 뭐야? 라노벨이 뭐야? 덕후 마- 소설이 라노벨이야? 라이트 노벨, 가벼운 소설이라는 거야? 지 맘대로 막 써, 써가긴 거?
형 이거 중간에 자객 있음.
자객이 뭐 얼마나 자객인데? 아니 뭐 방송 정지될 건 아닐 거 아니야.
벌써 뒷목이 무거워진다.
자, 이게 자객 아니야 지금 이게? 자, 그러면은 보겠습니다.
와 씨발 이거 결승이지.
마귀의 검사와 소한마왕. 비오타쿠인 그녀가 내가 가진 에로게임에 엄청 관심을 보이는데. <laughs> 자, 이거 두 번째 거. 자, 두 번째 거 갈게요. 예. 자, 왜냐면은 <laughs> 첫 번째 거는 솔직히 좀 평범한 것 같은데 그냥 마귀의 검사와 소한마왕. 그냥 너무 평범한 느낌이라서.
일러스트 한 장에 걸 육백씩 있으면 라노벨인 거 같아.
근데 오른쪽 거는 일단은 비오타쿠인 그녀가 내가 가진 에로게임에 엄청 관심 보여. 어, 벌써부터 개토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자, 이거 어, 모처럼 치트를, 아, 잠깐만. <laughs> 야, 야, 이 표지가 왜 이러냐. 모처럼 치트를 받아서 이 세계에 전이했으니까 맘대로 살고 싶어. 마왕입니다. 여용사의 어머니와 재호, 재혼해서 여용사가 의붓딸이 되었어. 뭔 소리야, 씨.
야 벌써부터 어질어질하다.
아니야, 뭔 소리야? 야, 이해가 안 돼.
마왕입니다. 여용사의, 아, 자기가 마왕이라는 거야?
아니 형 제발 멈춰줘.
여용사의 어머니와 결, 재혼해서 여용사가 의붓딸이 되었습니다. 뭔 소리야?
와 씨발 크크.
어... 근데 마왕인데 여용사의 어머니와 재혼을 했다고? 그래서 여용사가 나를 무찌르러 온 사람이 아니라 의붓딸이 된 거야. 어, 이거.
시작부터 어질어질한데 살려줘 형.
<laughs> 어, 잠깐만. <laughs> 아, 재밌을 줄 알았는데 근데 못하겠다. 어, 한 팔 강이면 내가 하겠는데, 어, 육십사 강,
나 자객 있다고 말했다.
어, 육십사 강은 못하겠다. 어, 어, 갑자기 머리 어지러워지네. 어...
와 씨발 형 이거 올해 역대급으로 힘들다.